슴슴슴슴슴하게 나오면서 자꾸 입맛을 또 살려주지 않나.
네, 맞아요. 그래서 지금 안 드시면은 좀 섭섭하실 것 같아요.
꼭 먹어야 돼요.
네.
그리고 이 미나리가 또 신의 한 수인 게 이 쭈꾸미만 들어가 있으면 먹다 좀 질릴 것 같거든요.
네.
그 질릴 수 있는 맛들을 이 미나리가 향과 맛이 또 함께 해주니까 좋고요.
네.
그리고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어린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청양고추를 썰어 놓지 않아도 되는데 혹시 매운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같이 씹힐 때 하나하나씩 씹히는 그 맛이 더 맛을 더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한두 개 더 추가하시면 또 매콤하게도 드실 수 있어요.
네.
네.
자, 쭈꾸미를 제가 계속 먹을 것 같아서 좀 멈추도록 하겠고요.
네.
자, 그럼 이어서 봄나물을 활용한 봄나물 샐러드.
네.
윤기가 좌르르 흐르니까 너무 좋은데요.
네. 그렇죠.
네. 자, 이만큼 한 번에 먹어도 될까요?
네. 그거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.
네. 저는 꼭 한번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. 나물이라고 해서 먹었을 때 좀 씁쓸한 맛, 쌉쌀한 맛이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네요.
네. 네네.
오히려 달아요.
네, 맞아요.
네.
그래서 뭐 파프리카도 약간 단맛이 있고 또 보라 이렇게 정양파도 약간 단맛이 있어서 나물만 쓰지 마시고 이런 부재료 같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
네. 그리고 먹으면 저는 좀 억세거나 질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씹으면 씹을수록 부드러운 감이 더 많이 느껴지고요. 그리고 지금 세 가지의 나물이 들어갔잖아요. 그 세 가지의 나물 다 씹는 식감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맛도 다 다르게 느껴지고요. 와, 여러분들 사실 이제 나물 같은 경우 또 샐러드 같은 경우 잘 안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실
주꾸미 간장볶음과 봄나물 샐러드를 다시 살펴볼까요? 주꾸미 간장볶음은 먼저 미나리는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주세요. 양파는 채 썰고 청양고추는 송송 썰어줍니다. 손질한 주꾸미는 머리를 분리한 뒤 눈, 입을 제거하고 머리, 다리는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간장, 설탕, 올리고당, 청주, 다진 마늘, 다진 생강, 고춧가루, 통깨, 참기름을 섞어 양념을 만들어줍니다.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 양파를 볶아주세요. 여기에 주꾸미를 넣어 볶다가 양념, 청양고추를 섞어줍니다. 접시에 미나리를 깐 뒤 볶은 주꾸미를 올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미나리 잎을 얹어주면 주꾸미 간장볶음 완성! 봄나물 샐러드는 우선 유채나물은 한 입 크기로 썰고 파프리카, 적양파는 채 썰어주세요. 오미자청, 갈은 배, 올리브 오일, 식초, 소금을 섞어 드레싱을 만들어줍니다. 드레싱에 유채나물, 파프리카, 적양파, 돌나물, 세발나물을 넣어 버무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통들깨를 섞은 뒤 접시에 먹기 좋게 담아주면 봄나물 샐러드 완성! 오늘의 요리, 주꾸미 간장볶음과 봄나물 샐러드로 특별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.